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Hello, 러비티!
러비티 다 왔어요? 어딨어요?
여기 저기 거기 곳곳에 러비티가 가득합니다.
가득가득.
아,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Let's go.
Let's go!
아, 크래비티에게 궁금한 걸 보내주세요.
아니, 민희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뭐야?
아, 우리 러비티에게 궁금한 거 물어보고 있죠. Hello 러비티에서 다 대답해 주려고.
오.
기특 기특.
기특한데 그럼 제일 먼저 온 질문이 뭔지 한번만 알려줄래요?
좋습니다. 제가 하나씩 질문 읽어드릴게요.
Yes.
여러분은 최선을 다해서 질문에 답해주세요.
오케이.
자, 비활동기에 러비티가 가장 보고 싶었던 순간은?
비활동기 때.
Always.
매 순간.
Always. 저 있습니다.
매 순간.
이제 러비티랑 가끔 소통을 하잖아요.
네.
그때 이제 글자로 보는데 꼭 나중에 꼭 보고 싶다 생각도 했고요. 그리고 가끔 무대 모니터링 할 때 그때도 러비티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편지를 읽을 때.
손편지?
손편지나 다
맞아.
러비티 분들 보내주신 글들 읽을 때 제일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맞아.
항상 보고 싶죠.
그냥 맞아. 항상 보고 싶어가지고.
맞습니다.
저는 뭐 재작년이나 막 옛날 이제 영상 보면 이제 선배님들 무대 하면 이제 환호성 무대 엄청 많잖아요.
맞아.
그런 무대 보면 아, 저때 기분 어땠을까 너무 부럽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그때 보고 싶네요.
그러네요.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기로 하고, 자, 하루 다른 멤버로 산다면 누구로 살고 싶어요?
오.
이유는 딱히 없나 봐요.
맨날 루비로 산다고 했으니까 오늘은 앨런이로 살아야겠다.
오.
오늘 앨런이 생일이니까.
나도 앨런이 형으로 살래요.
Happy Lunch Day.
제 생일이에요.
와.
Happy birthday.
좋다. 생일 답 좋다.
야.
근데 저도 뭐냐 다른 데에서 막 태양이랑 뭐 미니 이렇게 몸 바꿔서 살아보고 싶다고 했는데 오늘은 제가 루비랑
저요?
바꿔서 살아보고 싶어요. 왜냐면 루비도 음역대가 굉장히 높잖아요.
높죠.
그래서 그 고음 지를 때 그거 느낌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노래 잘하는 기분 어떨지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그렇군요.
야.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요즘 꽂힌 음식은 뭔가요?
오.
저 어떤 옛날 통닭이요.
거요?
오.
맛있죠.
나도 아니 순천에 마늘 옛날 통닭이 있더라고. 진짜 있어, 민희야?
아, 저 엊그제 먹고 왔어요.
아, 진짜?
그럼요.
그거 너무 맛있겠더라.
맛있습니다.
저도 있습니다.
맞아.
제가 이제 영상을 보다가 피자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피자에 꽂혔는데 아직 먹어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먹으려고요.
오늘 햄버거 먹는다고 한 거 다 들었는데.
언제 그랬어요?
와, 거짓말한다.
내가 언제 그랬어?
아까 매니저님이랑 햄버거 먹자고.
아, 맞다.
<laughs>
정모는 약간 맨날 꽂히기만 하고 먹진 않는 스타일이에요.
맞아요. 꽂히고 딱히 먹으면 귀찮기 때문에 먹을 생각은 네.
그러니까 살이 안 찌죠.
네. 티키타카 아주 좋아요.
<laughs> 넘어갈까요? <laughs> 네. 자, 그러면 밀가루 없이 살기랑 고기 없이 살기.
밀가루 없이
밀가루 없이 살기.
고기 없이 살기지.
나 밀가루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나는 못 살아.
어떻게 고기를 포기하지?
아, 당연히 밀가루 없이 살아야지 그러면.
피자.
밀가루 없이 살아.
밀가루는 대체식품이 많아.
요즘엔 쌀빵도 나오고 쌀면도 나오고.
그래, 쌀떡 먹으면 되지.
쌀떡도 나오고 뭐 또 뭐 있냐? 밀가루로 만드는 재료.
짜장면,
뭐 짜장면 이런 거
쌀국수,
짬뽕.
아, 그러니까 밀가루 없이 살기가 탄수화물 금지래요.
아, 그러면 탄수화물 금지 대 고기 없이 살기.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탄수화물도 제가 봤을 땐 대체자가 많습니다.
또 뭐요?
예, 요즘에 쌀, 뭐 밀가루 이런 거 없이도 요즘에 약간 단백질을 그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탄수화물 대신에 단백질을 많이 채우려고 먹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laughs>
역시 많이 먹어봐야 한다고.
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뭐 콜리플라워 밥이라고 또 있고요.
잘하네.
플라워 밥이요?
예, 그리고 또 그 예, 곤약쌀 그것도 있고요.
곤약.
다들 표정이 구겨지시는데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여러분.
별로일 것 같아.
예.
저는 그냥 탄수화물을 안 먹을게요.
그래, 살 빠지고 좋지, 탄수화물.
그래.
단백질만 먹자. 고기 먹어야지.
탄수화물 안 먹으면 건강해진다 하더라고요.
그래, 좋다.
육식이 되겠어.
데뷔하고 나서 가장 행복했던 날은 언제예요?
그래도 저는 팬사인회 할 때 행복한 것 같아요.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팬들을 이제 이렇게 팬들이랑 제대로 소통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만날 수 있는 딱 유일한 저희의 그거였으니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좋죠.
저는 우리 첫 팬미팅 때 그때가 제일 재밌었고 행복했던 것 같네요.
저는 오랜만에 무대를 했을 때.
저번에 어디 뭐 하는지
이게 비활동기 때 비활동기 때 무대를 하면 되게 행복해요.
오랜만에 하니까
맞아.
재밌어.
신나.
그리고 무대에서
재밌어.
힘이 더 나.
형준이는요?
저는 가장 행복했던 건 아닌데 저희가 최근에 브렉이랑 플레임을 한번 쳐봤잖아요.
네.
그때 뭔가 새록새록 하더라고. 행복하더라고. 그땐 그랬지 이런 느낌?
이제 데뷔한 지 1년 돼놓고 그땐 그랬지.
그땐 그랬지.
네, 아직 여러분이 보내주신 질문이 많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에겐 다음 시간도 있으니까 아쉬워하지 말아요.
그리고 저희 크래비티 멤버들이 언제 어디서 프메로 찾아올지 모릅니다.
네.
자, 그럼 러비티 다음 시간에도 꼭 또 와주면 돼요. 그럼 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Sunrise whatever 가자 어디든지 다.